갖게 되면 투자가 영역이 되게 넓잖아요. 상대적으로 저는 부동산이 주식 비중에 비해서 엄청 작아요. 근데 어떤 사람은 부동산을 좋아하면 부동산에 대해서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거고, 나는 회사를 이해하는 편이 내가 빠르니까 어떤 회사의 재무제표를 이해하고 그 회사의 속성을 알아보는 게 나는 성격상 빠르고 심리적으로 더 안정감을 갖는 사람이에요. 자기의 투자 자산에 따라서 달라지겠지. 어떤 거를 공부하는지 그래서 그렇게 해서 배우면 돼요. 그리고 만약에 이런 경제 공부를 하고 싶으면 제일 먼저 중요한 건 용어예요. 그래서 신문 하나, 경제신문 중에 종이로 주문하세요. 한 삼 개월만. 거기서 모르는 단어를 다 밑줄쳐가면서 한 삼 개월만 공부하면 돼요. 어, 특히 이제 필드에서 하는 한국은행 총재가 하는 발언, 그런 발언들 보면 읽어보면 엄청 어렵거든. 그, 그 문장 자체가 이미 어려워. 그런데 그런 문장들을 읽어가면서 이게 무슨 뜻인지 정확하게 해석하는 방법을 자꾸 못 알아볼 건 아니니까 일단 다 한국말로 돼 있잖아. 그 말에 어떻게 무슨 뜻으로 했는지를 찾아내는 거를 몇 번만 하면 시장에서 나오는 발표가 나한테 어떤 영향이 있는지를 보여준단 말이에요. 그런 식으로 공부하면 돼요. 그래서 용어가 먼저 공부가 첫 번째예요. 그래서 모든 학문과 모든 배워야 되는 것은 첫 번째는 언어니까 언어부터 일단 다 배워놔야 돼요. 언어 모르면 다 당하죠. 그거